안녕하세요. 더블유제이 곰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엘이디 전등이 고장이 났을 때 교체하는 영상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엘이디 전등이 고장이 났을 때는 품질 보증 기간인지 아닌지를 체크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보통 아무리 저가형 모델이라도 일 년간은 에이에스 기간입니다. 제조 연일로부터 일 년인지를 체크하셔서 그 제조사에다가 전화를 직접 하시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품질 보증 기간이 지났다면 엘이디 전등은 본사에서는 부속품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부속품을 별도로 팔지도 않고 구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엘이디 전등은 전체를 교체하시거나 리폼 부속품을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한 조명은 전체 다 세트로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간혹 안전기만 인터넷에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안전기가 기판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도 확실치 않고 그 뒤에 일어나는 그 안전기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을 한다든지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도 안 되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엘이디 전등은 무조건 전체, 즉 기판과 안전기를 동시에 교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저는 등기구를 먼저 떼고 교체를 했습니다. 중간에 기판이 나간 자리에 기판을 전선을 분리하신 다음에 기판을 피스를 풀어서 하나하나 제거를 했습니다. 체크해 본 결과 왼쪽에 있던 등은 안전기에 전선이 빠져 있어서 전등이 안 들어왔던 거고, 중간에 있는 등은 안전기와 기판에 문제가 있어서 리폼 모듈, 즉 삼십 와트 제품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저는 삼십 와트로 교체를 하였지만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으시면 삼십 와트를 두 개, 세 개 마음껏 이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철판에 붙이기만 하면 장착이 됩니다. 여유롭게 전선을 연결을 하시면 너무 간단하게 설치가 끝납니다. 안전기 일체형 제품이다 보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등을 설치를 했습니다. 불도 잘 들어옵니다. 화면상 보이실지 잘 모르겠지만 리폼 모듈의 단점은 여기 있습니다. 양쪽 끝에 있는 제품들은 기존의 제품이기 때문에 골고루 엘이디 등이 퍼져 있어서 전혀 음영이 발생을 하지 않고 밝기를 충분히 밝혀냅니다. 하지만 중간에 있는 리폼 모듈은 사이즈에 맞춰서 LED 칩을 큰 걸 넣어놨기 때문에 저렇게 LED 칩이 있는 자리만 환하게 밝고 양쪽 끝에 음영이 조금 발생을 합니다. 이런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LED 전등이 고장이 났을 때 전체를 교체하시거나 리폼 모드를 사용해서 교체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